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라는 말씀으로 여러분과 생명의 삶 원포인트를 나눕니다. 먼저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는데요. 그러므로 기록되기를 자랑하는 사람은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습니다. 얼마 전 새벽 기도 후에 한 장로님, 권사님 부부와 커피와 빵을 하면서 지나온 삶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 세밀하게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여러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어, 당신들에게 하나님은 너무 좋은 분이시라고 감격하시고 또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참 그 고백들이 진솔하고 감동이 되어 적지 않은 시간 경청하며 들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감사를 잊고 제 잘난 척하는 사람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들에게는 겸손함과 온유함을 쉽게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장로님과 권사님은 언제 배워도 겸손하고 온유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구체적으로 기억하고 감사하고 계신 까닭임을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누구도 육체의 것을 자랑하지 못하도록 어리석은 것들과 약한 것들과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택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무도 자기를 자랑하지 말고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말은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와 같이 어리석고 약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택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자동으로 자기 자랑의 덫에 우리는 빠지게 됩니다. 자기 자랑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를 찬양하고 경배하는 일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했을 때 하나님은 나단을 통해 내가 너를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내가 원래 있었던 자리, 또 다윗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짓는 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알 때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예배는 저절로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자랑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오늘 다시 한번 지난 세월 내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꼼꼼히 기억하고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 받은 복을 하나하나 세어봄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정말 구체적으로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만을 자랑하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힘이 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